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건양대학교 융합디자인학과 최정윤 교수입니다. 제가 융합디자인학과에서 담당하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그 이전에 융합디자인이란 과연 무엇일까? 이게 여러분들 궁금하실 거고, 융합디자인에 대해서 이해하려면 전체 시대적인 흐름이나 패러다임, 그리고 기존에 분류가 됐었던 디자인의 분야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거든요. 자, 그럼 차례차례 말씀드려 볼게요. 보통 디자인을 크게 분류를 하면 공예, 그 다음 산업 디자인, 그 다음 건축 디자인, 그 다음 패션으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중에서 이 네 가지 분야 중에서 융합 디자인 학과는 전체적인 분류 중에서 산업 디자인과 가장 관련도가 높다고 할 수 있는데요. 산업 디자인을 또 크게 분류를 하면 시각 정보 디자인, 그리고 제품 디자인, 또 환경 디자인, 이렇게 셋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디자인 분류 체계가 각 시대에 따라서 그 시대의 기술이나 매체에 따라 다양한 영역으로 확장이 되고 변화가 되고 있는데요. 융합디자인학과는 지금 현재 4차 산업혁명의 혁신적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AR이나 VR 그리고 MR, 이러한 모든 것들을 통칭한 XR 또 메타버스와 관련해서 학생들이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산업 디자인을 중심으로 교육과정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단순하게 디자인을 제작해서 결과물을 내는 것뿐만이 아니라 디자인 기획에서 필요한 마케팅적인 역량이라든가 인간공학적인 측면, 또 소비자의 심리를 분석할 수 있는, 또 시장 조사에 기반한 그런 기획을 할 수 있는 역량까지도 길러줄 수 있도록 교육과정이 짜여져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요약해 볼까요? 자, 그러면 융합 디자인이란 무엇이냐? 기존의 산업 디자인 학과에서 배울 수 있는 그런 교육과정을 배우는데 지금 시대적인 변화에 따라서 4차 산업혁명 기술에 기반한 여러 가지 매체 적용도 시킬 수 있게끔, 또 사용자 경험 중심의 디자인을 진행할 수 있게끔 통합적인 디자인을 기획할 수 있도록 하는 역량을 길러줄 수 있는 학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산업 디자인 중심의 역량을 길러주는데 시대적인 흐름과 트렌드에 기반한 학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러한 융합 디자인 학과에서 시각 정보 디자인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1학년의 기초 이론 교과목인 디자인의 이해부터 컬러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아이디어 and 표현기법, 아이디어 발상을 할 수 있는 그런 표현기법을 또 강의를 하고 있고요. 3, 4학년 교과목으로는 시각정보 디자인 분야에서 포스터나 광고, 브랜딩, 즉 브랜드 디자인을 얘기를 하죠. 브랜드 디자인이라던가 또 포트폴리오와 관련된 교과목도 진행을 했었고요. 졸업작품 지도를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역시 우리 융합디자인학과의 다른 교수님들과 마찬가지로 시각디자인 분야에서 실무 경험을 쌓고 건양대학교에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고요. 지금 융합디자인 학과장을 맡고 있으면서 다양한 공모전의 심사라든가 또 공공디자이너를 요즘에는 각 지자체에서 뽑고 있는데 그런 공공디자이너를 뽑는데 필요한 디자인 직무 분야 공무원직 시험 문제 출제, 또 면접 심사를 다니는 등 여러 가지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융합디자인학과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네, 산업디자인 전반을 배운다. 제품 디자인도 배울 수 있고 시각 디자인도 배울 수 있고 또 영상, 모션 그래픽도 배울 수 있고 포트폴리오 제작까지 취업까지 교수님들이 지도해 주신다. 자, 그 많은 걸 다 어떻게 배울까? 과연 이거 진짜일까? 네, 진짜입니다. 네, 제품 디자인 분야에서 7년 연속으로 재학생들이, 비실기전형으로 입학한 재학생들이 수상을 하고 있어요. 금년도에 시각 디자인, 브랜드 디자인 분야에서 레드닷에서도 수상을 했죠. 네, 영상 디자인 분야에서도 AR, VR과 관련된 공모전에서 금년 여름방학 때 학생들이 대거 수상을 했어요. 네, 자, 영상도 잘하고 제품 디자인도 잘할 수 있고 시각 디자인도 잘할 수 있고, 자, 이 분야가 다 취업 분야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디자인 기획서도 잘 쓰고 프레젠테이션도 잘할 수 있고. 자, 아이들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들? 네. 이 MBTI에서 E가 아닌 친구들, 네, I인 친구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I예요. 네. 자, 융합디자인학과에 놀러 오세요. 네, 호기심과 왕성한 내 자신의 어떤 디자인에 대한 끼, 의욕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네, 화이팅!